반갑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시골에서 평생을 흙 묻히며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부모, 자식과 부모의 갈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깊은 산골 마을, 수십 년 된 기와지붕 아래 작은 한옥이 서 있습니다. 70대 중반인 김영식 씨와 부인 순덕 씨는 오늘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서울에서 아들이 내려온다는 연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보, 민호가 좋아하던 고등어 구이 해놨어.
순덕 씨가 부엌에서 나오며 말했습니다. 손에는 갓 구운 고등어가 담긴 접시가 들려 있었습니다.
된장찌개도 진하게 끓였고 김치도 새로 담근 거로 꺼냈어.
영식 씨는 마당을 쓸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민호가 얼마나 좋아할까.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함께 약간의 걱정도 섞여 있었습니다. 아들이 집에 오는 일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엌 찬장에는 오래된 그릇들이 정성스럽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결혼 초기에 장만한 유기 그릇들, 아이들이 어릴 때 쓰던 동그란 놋그릇들. 모든 것이 낡고 때 묻었지만 두 노인에게는 소중한 추억이 담긴 보물들이었습니다.
민호가 마지막에 온 게 언제였지?
순덕 씨가 상을 차리며 물었습니다. 영식 씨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추석이었나?
벌써 8개월이 넘었구만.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는 대화였습니다. 오후가 되자 두 노인은 마당에 나와 대문 쪽을 바라보며 기다렸습니다. 순덕 씨는 치마폭을 털며 단정히 앉았고 영식 씨는 담배를 물고 있다가도 차 소리만 나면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기 오나? 멀리서 자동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차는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었습니다. 두 노인의 얼굴에는 오랜 기다림으로 인한 피로가 스며들었습니다. 해질 무렵 드디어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대문 앞에 섰습니다. 왔다. 순덕 씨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영식 씨도 급히 담배를 끄고 일어났습니다. 두 노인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차에서 내린 아들의 표정은 그리 밝지 않았습니다. 30대 후반의 민호는 말끔한 양복을 입고 있었지만 피곤해 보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의 인사는 의무적으로 들렸습니다. 그래도 부모의 반가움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순덕 씨는 아들의 손을 잡으며 많이 컸구나, 우리 아들이라고 했고 영식 씨는 고생 많이 했겠다며 아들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초라하지만 따뜻한 가족 상봉의 순간이었습니다. 민호가 집 안으로 들어서자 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어릴 때 뛰어놀던 마루는 더욱 낡아 있었고 벽지는 군데군데 떨어져 있었습니다. 천장에서는 곰팡이 냄새가 났고 온돌 바닥은 여기저기 금이 가 있었습니다.
앉아라, 민호야.
순덕 씨가 방석을 털어서 내려놓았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양복 바지가 더러워질까봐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서울 아파트의 깨끗한 소파에 익숙한 그에게 이 모든 것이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부모가 차려온 저녁상을 보며 민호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된장찌개의 구수한 냄새, 고등어 구이의 고소한 향기가 코끝을 스쳤지만 왠지 어릴 때처럼 군침이 돌지 않았습니다. 도시 생활에 익숙해진 그의 입맛은 이미 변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침부터 준비하셨다.
영식 씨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순덕 씨도 내가 좋아하던 고등어야. 시장에서 제일 싱싱한 걸로 골라왔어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민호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첫 술을 뜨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서울집 냉장고 안에 깔끔하게 포장된 반찬들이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백화점에서 사온 프리미엄 도시락, 깨끗한 용기에 담긴 샐러드들.
민호야, 많이 먹어라.
순덕 씨가 고등어를 발라서 민호 그릇에 올려주었습니다. 손톱 사이에 낀 흙, 거칠어진 손등의 주름살. 어머니의 손은 평생 농사일로 거칠어져 있었습니다. 식사 중에 민호의 시선은 계속 집안 곳곳을 돌았습니다. 낡은 장롱, 색바랜 벽지, 깨진 유리창에 붙인 테이프. 어릴 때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는 눈에 거슬렸습니다. 서울 생활은 어떠냐? 영식 씨가 물었습니다. 민호는 잠시 주저하다가 바쁘긴 하지만 괜찮아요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의 성공한 도시 생활에 대한 자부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부모는 아들의 변화를 느꼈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욱 정성스럽게 밥상을 차리고 더욱 다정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마음은 이미 이 시골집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저녁이 깊어지자 민호는 시계를 자주 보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이 시간에 드라마를 보거나 인터넷을 하며 시간을 보냈는데 여기서는 할 일이 없었습니다. 부모와의 대화도 점점 어색해져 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영식 씨와 순덕 씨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민호야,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의논한 게 있다.
영식 씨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뭔데요? 민호가 커피잔을 들며 물었습니다. 시골집에는 원두커피가 없어서 인스턴트 커피를 타 마시고 있었는데 그것조차 입맛에 맞지 않았습니다. 순덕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민호야, 이제 우리도 나이가 들어서 혼자 있기가 쓸쓸하구나.
그녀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울 생활 바쁘겠지만 고향으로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 살면 어떨까?
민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예상했던 이야기였지만 막상 듣고 보니 당황스러웠습니다.
부모님, 그건.
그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영식 씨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민호야, 아버지가 농사지은 땅도 있고 이 집도 있으니까 집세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너도 서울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을 텐데 여기서 살면 편할 거야.
하지만 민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죄송하지만 그건 불가능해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여긴 너무 낡고 불편해요. 저한테는 도시가 맞습니다.
부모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쳤습니다. 순덕 씨가 다시 시도해 보았습니다.
민호야, 집이 낡긴 하지만 고쳐 살면 되잖니. 우리가 함께 있는 게 중요하지.
어머니, 저는 회사 일도 있고 서울에서 만든 인간관계도 있어요. 여기 내려오면 다 포기해야 하는데 그럴 수는 없죠.
민호의 말에는 차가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영식 씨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쩌란 말이냐? 늙어서 혼자 살라고.
하지만 민호는 여전히 냉정했습니다.
부모님도 이해하셔야 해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시대가 바뀌었다고?
순덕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돌보는 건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도리 아니냐?
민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머니, 저도 제 생활이 있어요. 부모님을 모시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서울 아파트는 좁고 부모님이 적응하기도 힘드실 거예요.
결국 대화는 평행선을 그었습니다. 부모는 자식과 함께 살고 싶어 했지만 자식은 자신의 도시 생활을 포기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랜 침묵 후 영식 씨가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키운 자식이 이렇게 달라졌구나.
점심 식사 시간이 되었지만 집안의 분위기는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순덕 씨는 말없이 밥상을 차렸고 영식 씨는 마당에서 담배만 피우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휴대폰을 보며 서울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밥 먹자.
순덕 씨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작았습니다. 세 사람은 무언가 어색한 채로 식탁에 앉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정겨운 대화로 가득했을 식사 시간이 고요했습니다. 영식 씨가 먼저 침묵을 깼습니다.
민호야, 아버지가 하는 말 좀 들어봐라.
그의 목소리는 진지했습니다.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냐?
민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떤 걸요?
그는 여전히 관심 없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아버지가 품팔이를 다녔던 거 기억하냐?
영식 씨의 눈에 과거의 기억들이 스쳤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남의 논에 가서 모내기하고 저녁 늦게 집에 왔지.
순덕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도 남의 집 일하러 다니면서 너 학비 벌었어. 손바닥에 물집 잡히고 허리 아파도 참고 일했지.
민호는 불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건 부모님이 하시고 싶어서 하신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원한 적 없는데.
그 말에 영식 씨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뭐라고?
그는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네가 원하지 않았다고. 그럼 대학 등록금은 누가 댔고 서울 자취방 월세는 누가 보냈냐?
민호는 변명했습니다.
그건 부모 도리 아니에요? 자식 키우는 건 부모 의무잖아요.
영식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술잔을 탁 내려치며 외쳤습니다.
내가 잘난 척하는 도시 생활, 다 우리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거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민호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도 열심히 살고 있어요. 부모님이 해주신 건 고맙지만 그렇다고 평생 죄책감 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요.
영식 씨는 주먹을 떨었습니다.
죄책감이라고. 효도를 죄책감이라고 하는 게냐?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실망으로 떨렸습니다. 순덕 씨가 급히 말렸습니다.
여보, 그만해요. 민호도 그만.
하지만 이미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갔습니다.
아버지는 시대를 몰라요. 민호가 소리쳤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부모와 함께 살아요? 각자 각자 사는 거예요.
그 말에 영식 씨는 완전히 분노했습니다.
각자 각자 산다고. 그럼 우리가 늙어서 죽으면 그것도 각자 죽으라는 거냐?
그의 목소리는 절망적이었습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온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격한 언쟁 후 영식 씨는 마당으로 나가버렸고 민호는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순덕 씨는 혼자 남아 흩어진 밥상을 치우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참 후 순덕 씨는 민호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민호야, 어머니 좀 보자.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떨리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민호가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도 후회의 기색이 보였습니다.
어머니.
순덕 씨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거친 농사일로 굳어진 어머니의 손과 부드러운 아들의 손이 대조적이었습니다.
민호야, 어머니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두 사람은 대청마루에 앉았습니다. 순덕 씨는 한참 동안 말없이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민호야, 어머니는 내가 자랑스럽다.
그녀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시골에서 태어나서 서울대학교 나가고 좋은 회사 다니고 정말 자랑스러워.
민호의 얼굴에 미안한 표정이 스쳤습니다.
어머니. 하지만 민호야.
순덕 씨는 계속했습니다.
너무 멀어지지는 마라. 우리는 내 부모야. 아무리 성공해도 아무리 바빠도 우리는 내가 태어나서 처음 웃음을 보여준 사람들이야.
순덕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렸습니다.
어머니가 욕심 부린 건 아니야. 그냥 가끔이라도 내 얼굴 보고 싶고 내가 어떻게 사는지 알고 싶은 거야.
민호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어머니, 저도 부모님이 소중해요. 하지만 제 생활도 있고.
알아, 다 알아.
순덕 씨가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어머니가 너무 욕심 부렸나 보다. 내가 서울에서 잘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데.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민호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하지만 민호야,
순덕 씨는 아들을 똑바로 보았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해라. 우리는 내가 어떻게 변하든 어디에 있든 항상 내 편이야. 그게 부모 마음이란다.
그 말에 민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품에 안겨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너무했어요.
순덕 씨는 아들을 품에 안고 등을 토닥였습니다.
괜찮다, 괜찮아. 우리 아들 마음 아픈 거 어머니가 다 알아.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외로움과 그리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두 사람의 대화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자식에 대한 사랑을, 아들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지 못했습니다. 사랑은 있었지만 현실의 벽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제의 감정적인 대화 후에도 현실적인 문제들은 남아 있었습니다. 민호는 부모님께 자신 나름의 해결책을 제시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안이 있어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영식 씨와 순덕 씨는 기대에 찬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매달 생활비를 보내드리는 건 어떨까요?
민호의 첫 번째 제안이었습니다.
제가 월급에서 일정 금액을 떼어서 부모님께 드릴게요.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순덕 씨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민호야, 돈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는 내가 함께 있어주는 게 더 소중해.
하지만 민호는 이어서 더 큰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을 파는 건 어떨까요? 그 말에 부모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 말에 부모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집을 판다고?
영식 씨가 되물었습니다.
네, 이 집을 팔아서 서울 아파트 전세금을 마련하는 거예요.
민호는 자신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부모님도 서울로 오셔서 저희 근처에 사시고 저희도 더 넓은 곳으로 이사 가는 거죠.
순덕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민호야, 이 집을 팔라고?
어머니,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민호는 설득하려 했습니다.
이 집은 너무 낡았고 시설도 불편해요. 서울 아파트는 편하고 병원도 가깝고 모든 게 좋아요.
영식 씨의 얼굴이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집이 낡았다고. 이 집이 불편하다고.
아버지, 솔직히 그렇잖아요.
민호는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온수도 잘 안 나오고 난방도 제대로 안 되고 부모님 나이에 이런 곳에서 사시면 건강에도 안 좋아요.
하지만 영식 씨에게는 다른 의미였습니다.
이 집은 내가 젊은 시절 벽돌 하나하나 쌓아서 지은 집이다. 내가 태어나고 자란 집이야.
순덕 씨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호야, 이 집에는 우리 추억이 다 들어있어. 내가 첫 발음을 한 곳도 여기고 첫 걸음마를 한 곳도 여기야.
어머니, 추억은 마음속에 있는 거잖아요.
민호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집은 그냥 건물이에요. 더 좋은 곳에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면 되죠.
그 말에 영식 씨는 완전히 화가 났습니다.
그냥 건물이라고. 이 집이 그냥 건물이라고.
민호는 왜 부모가 그렇게 화를 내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경제적으로 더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하지만 부모에게 이 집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평생의 삶이 스며든 곳이었고 자식들과의 추억이 가득한 보금자리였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민호의 누나인 민정이 급히 고향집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어머니로부터 집안 상황을 들은 그녀는 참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김민호, 정말 너가 그런 말 했어?
민정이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소리쳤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로 가득했습니다. 민호는 당황했습니다.
누나, 왜 갑자기?
부모님 집을 팔라고. 정말 그런 말 했어?
민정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그녀는 결혼해서 타지에서 살고 있었지만 고향집에 대한 애착은 남다른 데 있었습니다. 영식 씨와 순덕 씨는 딸이 온 것을 반가워했지만 동시에 걱정스러웠습니다. 남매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나, 일단 이야기를 들어봐.
민호가 진정시키려 했지만 민정은 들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들을 게 뭐가 있어? 부모님이 평생 살아온 집을 돈 때문에 팔라는 게 말이 돼?
민정은 민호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호는 자신을 변호하려 했습니다.
누나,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부모님 나이에 이런 낡은 집에서 사는 게 맞아? 서울로 모시고 와서 더 좋은 환경에서 모시는 게 효도 아니야?
효도?
민정이 비웃었습니다.
그게 효도야? 부모님 마음은 생각해봤어? 이 집이 부모님께 어떤 의미인지 알아?
누나도 감정적으로만 생각하네.
민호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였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봐야지. 부모님이 편하게 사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민정은 더욱 화가 났습니다.
편하게 사신다고? 너는 정말 부모님 마음을 모르는구나. 부모님이 원하는 건 좋은 집이 아니라 자식들과 함께 사는 거야.
그럼 누나는 뭘 했는데?
민호도 반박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1년에 몇 번이나 내려와? 나라도 이렇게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그 말에 민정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결혼 후 시집살이와 육아에 바빠 자주 내려오지 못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민호의 말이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자주 못 내려온 건 사실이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 집을 팔자고 하는 건 다른 문제잖아.
민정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순덕 씨가 나서서 말렸습니다.
얘들아, 그만해라. 부모 앞에서 왜 이러냐?
하지만 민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민호가 하는 말 들으셨죠? 부모님 마음은 전혀 생각 안 하고 돈 이야기만 해요. 이게 자식이 할 말이에요?
민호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누나는 대안이 있어? 부모님 모시고 살 거야? 아니면 계속 이렇게 놔둘 거야?
너는 부모님 마음을 짓밟고 있어.
민정이 소리쳤습니다.
집을 팔라는 게 아니라 네가 내려와서 함께 살면 되는 거잖아.
내가 왜 내 인생을 포기해야 해?
민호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도 내 가정이 있고 내일이 있어.
남매의 갈등은 점점 깊어만 갔습니다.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 형제였지만 부모에 대한 책임과 효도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의 다툼 속에서 부모는 더욱 외로워졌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진 남매의 갈등을 지켜본 영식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그는 두 자녀를 마당으로 불러냈습니다.
민호야, 민정아, 아버지 말 좀 들어라.
영식 씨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평소보다 엄격한 아버지의 모습에 남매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제 너희들이 싸우는 걸 보니까 마음이 아프더라.
영식 씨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같은 핏줄인 형제가 부모 때문에 싸우는 게 이 꼴인가.
민호와 민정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젯밤 부모 앞에서 큰 소리쳤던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아버지가 결정한 게 있다.
영식 씨는 마당 한구석의 텃밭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집은 팔지 않겠다.
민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민호야, 네 말도 일리가 있다. 이 집이 낡고 불편한 것도 사실이고 서울이 편한 것도 안다.
영식 씨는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가 아니야.
순덕 씨도 나와서 남편 옆에 섰습니다.
민호야, 민정아, 엄마도 말 한마디 할까? 이 집은 우리가 너희를 키운 곳이야. 너희가 아팠을 때 간병하고 공부할 때 뒷바라지하고 취직할 때까지 걱정한 곳이야.
순덕 씨의 목소리에는 깊은 애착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식 씨가 계속했습니다. 마당 저 감나무는 민호 내가 태어났을 때 심은 거다. 저 우물은 가뭄 들었을 때 내가 직접 팠고, 이 집 구석구석이 다 우리 인생이야.
아버지, 하지만.
민호가 말하려 했지만 영식 씨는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민호야, 아버지 말 끝까지 들어라.
그의 목소리는 힘겨웠지만 단호했습니다.
우린 비록 시골에서 늙어가지만 이 집은 우리의 뿌리다. 팔 수 없다. 그리고 너희에게도 부담 주고 싶지 않다.
영식 씨는 두 자녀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너희는 너희 인생을 살아라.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겠다.
민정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민정아, 너도 시집살이 힘든 거 아버지가 안다. 자주 오지 못해도 마음만은 알고 있어.
영식 씨의 말에 민정은 더욱 울었습니다.
그리고 민호야,
영식 씨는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네가 서울에서 성공한 게 자랑스럽다. 하지만 가끔이라도 전화는 해라. 우리가 죽기 전에 얼굴이라도 가끔 보자.
그 말에 민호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버지의 말 속에는 체념과 함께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식들을 위해 평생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들을 놓아주려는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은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온 가족이 함께하는 마지막 저녁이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순덕 씨는 평소보다 더 정성스럽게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민호가 좋아하는 고등어구이, 민정이 어릴 때 즐겨 먹던 된장찌개, 손수 담근 김치와 각종 나물들. 모든 음식에는 어머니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식탁에 앉은 네 사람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일상적인 대화로 가득했을 식사 시간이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각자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많이 먹어라.
순덕 씨가 먼저 침묵을 깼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의 그릇에 반찬을 올려주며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어머니가 직접 구워준 고등어를 먹으면서 어릴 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항상 무언가 맛있는 것이 기다리고 있던 그 시절. 어머니의 음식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고 생각했던 그때. 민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된장찌개 한 숟가락을 떠먹으면서 시집 온 후 몇 번이나 그리워했던 그 맛을 다시 느꼈습니다. 어머니만의 손맛, 고향의 맛이었습니다.
어머니 음식은 정말 맛있어요.
민정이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시집 가서 아무리 해봐도 이 맛이 안 나와요.
순덕 씨가 쓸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가끔 와서 먹어라. 엄마가 해줄게.
영식 씨도 젓가락질을 하면서 자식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민호는 여전히 양복 정장을 입고 있었고 민정은 도시에서 사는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자식들이 이렇게 멀어 보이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건강 챙기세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가 자주 올 수는 없지만 몸에 이상 있으면 바로 연락 주세요.
그래, 알았다.
영식 씨의 대답은 단조로웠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 민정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더 자주 올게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민정아, 내 생활도 바쁠 텐데 무리하지 마라.
순덕 씨가 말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으로는 딸이 자주 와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는 그렇게 조용히 끝났습니다. 가족이 함께 앉아 있었지만 마음의 거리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있었지만 이해는 부족했고 그리움은 있었지만 소통은 어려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민호와 민정은 각자 자신들의 삶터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민호는 월요일 오전 회의가 있어서 서울로 올라가야 했고 민정도 아이들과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떠나기 전 짐을 챙기는 민호의 모습을 보며 순덕 씨는 가방에 고향의 먹을거리들을 하나둘 넣어주었습니다.
서울에서 이런 거 사 먹으면 비싸지? 어머니가 담근 김치하고 된장 좀 가져가라.
민호는 어머니의 정성을 받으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웠습니다. 서울 아파트의 깔끔한 냉장고에 이런 시골 음식들을 넣어두는 것이 어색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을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민호가 짐을 차에 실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감사보다는 의무적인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영식 씨는 마당에서 아들의 차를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민호야, 운전 조심해서 가고 가끔 안부 전화해라.
네, 아버지. 건강하세요.
민호의 인사도 간단했습니다. 그는 빨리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이곳에 있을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기 때문이었습니다. 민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와 긴 포옹을 나누며 자주 올게요라고 약속했지만 실제로 언제 다시 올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시집살이와 육아로 인한 현실적인 제약들이 있었습니다.
얘들아, 몸 건강하게 잘 살아라.
순덕 씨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그녀는 두 자녀의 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대문 앞에 서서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 안에서 민호는 백미러로 작아져가는 고향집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릴 때 그토록 그리워했던 집, 하지만 이제는 답답하게만 느껴지는 곳. 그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했습니다. 고향집을 떠나 고속도로에 진입한 후 민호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나 이제 올라가.
부모님은?
글쎄, 여전히 고집스러우셔.
민정의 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전화하며
민호는 정말 이해할 수 없어. 부모님 마음도 모르고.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한편 고향집에 남겨진 영식 씨와 순덕 씨는 갑자기 조용해진 집안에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며칠간 북적거렸던 집이 다시 적막에 쌓였습니다.
여보, 차 한잔 할까?
순덕 씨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그럴까?
영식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노인은 대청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며 멀어져가는 자식들을 생각했습니다. 순덕 씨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우린 같은 피지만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는 않구나.
그 말에 영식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도 같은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자식들이지만 이제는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거리감을 좁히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녁 노을이 지면서 고향집 마당에는 두 노인의 쓸쓸한 뒷모습만이 남았습니다. 자식들은 떠났지만 부모의 사랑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클릭하세요.